한국 후지필름 인사이트 이소현 기자 올해의 마지막 꽃놀이를 즐기러 가는 사람들에게 추천할 만한 즉석 카메라가 공개됐다. 지난해 출시된 인스타스램스크어 sq10 바로 그 주인공이다. 최근 봄을 맞아 야외 활동을 즐기는 이들이 많아지면서 추억을 담을 만한 즉석 카메라의 인기도 뛰어올랐다. 대표적인 즉석 카메라로 불리는 인스탁스 시리즈도 그중 하나다. 인스타그램 퓨즈 필름 코리아 특히 지난 해 5월 공개된 인스탁스 스퀘어 SQ10은 정사각형 모양의 귀여운 디자인에 최신 디지털 기술을 접목시켜 뜨거운 인기를 자랑한다. 해당 제품은 인스탁스 제품 중 최초로 디지털이미징 기술을 탑재했다. 이에 촬영 전후로 다양한 편집을 적용한 인화가 가능하다. 인스태그램 퓨지필름 코리아 인스탁스 스퀘어 sq10은 네 군데 모서리의 바퀴를 조절하는 비네트 효과, 컬러 추출 필터 등 다양한 필터를 선택 후 적용할 수 있다. 또 여기에 사용되는 필름인 인스탁스 스퀘어 필름은 기존 직사각형의 필름 사진과 달리 정사각형 사이즈로 출력할 수 있다. 이소현 기자 s o h y u n s insight.co.kr